안녕하세요, 팬모모입니다. 오늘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던 포켓몬. 근데 이거 몇 년 동안 안 열어보고 있습니다. 저 지금 이거 찍기 전에도 한 번도 안 열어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하나, 둘. 맞다. 여기 원래 쿠키 들어있던 거여가지고 좀 쿠키 냄새가 나요. 하나, 둘, 셋. 아, 오랜만이다. 이거는 제가 좋아했던 인형들인데요. 포켓몬스터를 진짜 좋아했었어요. 맨날 포켓몬스터 찾아보고. 이거는 좀 달력같이 이런 거고요. 음, 다 일본어여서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고요. 반대장에는 이렇게 인형이 있는데요. 여기서 어떤 인형은 있었는데? 근데 여기 있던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닌가? 이거 있었나? 어쨌든 인형 세 개가 있어요. 있었어요. 지금도 아마 한 세네 개 있을걸요? 근데 어디 갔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이거는 피카츄 그리는 건데 어렸을 때 했었어요. 귀여워요. 자, 이렇게 접어서 놓고요. 이건 네임펜. <laughs> 어디 나왔냐? 이거 네임펜. 이거요. 이거는 지퍼백. 내가 언제 이렇게 놨었나? 이거는 안 보셔도 되고요. 이거는 터치펜. 제 동생이 이걸 자주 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 동생이 막 아무거나 다 넣어놨었나봐요. 터치펜. <laughs> 완전 불빛 반짝반짝거리네요. 이거는 상관 안 하죠. 옛날에 제가 스티커, 스티커 지금도 좋아하고 옛날에도 엄청 좋아했었는데 이런 포켓몬 스티커를 제가 어렸을 때 어디 있냐? 내가 이렇게 많았었나? 어, 포켓몬 스티커 이런 거를 어렸을 때 아무, 아무렇게 아끼지도 않고선 종이에다가 붙여놔가지고 종이를 잘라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었어요. 지금 보니까 너무 아깝네요. 어디 붙이지도 않고 그냥 종이에다가만 붙이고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많이 있었어요. 여기 안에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롯데월드 갔다 와서 <laughs> 아직도 보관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으로, 아니 두 번째로 오랜만에 갔다 온 거여가지고 요거는 제가 한 여섯 살 때 수학 선생님한테 받았던 스티커인데요. 보시다시피 여기 뚜껑에도 조금 붙어있죠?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냥 이런 딱지도 있고. 내 동생 도대체 뭘 어떻게 넣는 거야? 요거는 제 친구가 준 거고요. 요거는 제 삼촌이 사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있었어요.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이상으로 해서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었던 포켓몬스터 박스 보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빠이빠이.